정보반장입니다. 봄나들이 계획 중이시라면 아름다운 자연과 예술이 함께하는 화담숲 추천해드립니다. 사전 예약으로 방문해야 하는 화담숲이 봄 개장을 앞두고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. 특히 올해는 예약 방법이 조금 달라졌으니 끝까지 함께해주세요. 화담숲은 3월 28일 금요일에 개장합니다. 올해부터는 화담숲 예약이 야놀자에서만 가능한데요. 야놀자 회원가입 및 로그인을 한 후에 예약을 하셔야 합니다. 화담숲의 성수기인 봄꽃 시즌에는 예약 경쟁이 정말 치열해요. 특히 주말 오전 9시에서 11시 사이에는 빠르게 마감될 수 있으니 서둘러 주시고요. 여유롭게 관람하시려면 평일 오후 2시 또는 3시 이후를 추천드립니다. 화담숲 안에는 예술 전시 공간인 화담채가 있습니다. 입장료는 5,000원이고 자연 속에서 수준 높은 미술 작품을 감상할 수 있어요. 또 경사 구간을 편하게 이동하시려면 모노레일 이용하시면 되는데요. 순환 이용 요금은 성인 기준 9,000원, 어린이는 7,000원입니다. 가장 중요한 화담숲 입장권은 성인 기준 11,000원입니다. 예약할 때는 화담숲 입장권, 화담채, 모노레일을 한 번에 모두 선택해서 진행해야 한다는 것 꼭 알아두세요. 화담숲 운영 시간은 화요일부터 일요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로 입장은 오후 5시까지 가능합니다. 매주 월요일은 휴원이니 예매 시 참고해주세요. 방문 당일 입장 시에는 QR코드를 보여주시면 됩니다. 편안한 신발과 가벼운 겉옷도 챙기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숲이라 일교차가 크고 걷는 시간이 많답니다. 화담숲에서 봄꽃과 함께 힐링하며 소중한 추억 만들어보세요. 고정 댓글에 예약 링크 남겨둘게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정보반장이었습니다.